아니 지랄하세요 진짜로 예?
아 근데 구칠이 저 새끼 진짜 던진다니까.
던진 게 아니라 자신감 있게 peeking을 한 거야. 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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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 오 뭐야? 야 여기도 크로마미가 떴는데?
와 드디어 샀네. 씨. 내가 진짜 이거 내가 살려고 얼마나 기다렸냐 이거.
와? 씨발 뭐야?
잠시만 나와보세요.
예?
제가 구칠 아침에 했던 거 그대로 재현해드릴게요. 어 형! 크로마미 떴는데? 유튜브 아니야 유튜브? 방송 키기 전에 유튜브 아니야 유튜브? 야 그럼 제, 제가 뭐라 했냐면 야 그럼 녹화 녹화하고 아니면 그 방송 키기 전에 연기하고 하자 해가지고 연기 제대로 하네.
<laughs> 수삭 삭 수수삭 수삭 삭 수삭. 어? 뭐야 이거? 이거 누가 기본으로 와- 야, 잠시만! 아니지? 그래서 바꾼 건 없는, 없는 것 같은데 따로? 나야야 데모 형 사랑해. 승원이 형, 안승원 사랑해.
갑자기 왜 시비 거는 거 아니지?
승원이 형은 나 어때?
족같아.
아니 씨, 안 해주는데요? 형 바인데요? 와! 데모 형 잡혔다. 와 상대편이다 씨! 야, 나 이제 죽여줄게! 씨발 죽여줄게! 댕구 일어나서 오게 하기. 어이! 마! 엄마 개새야 엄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상대팀이라고? 아 내가 저 새끼랑 친추간 데 있어갖고. 야 뭐야 우리 팀 왜 이래? 아 좆됐네. 아 뭐야 같은 팀이야?
같은 팀 아니라고. 어?
아 씨발 이 새끼 브림스톤이네 우리 팀.
아 같은 팀, 아 같은 팀이었어? 씨발 왜 안 와? 내가 존나 깝칠 때는 안 오고 씨발 내가 적당히 깝칠 때는 존나 오고 개빡치. 나 아디다스 신고 멀어지는. 아, 아 뭐야? 아, 아 씨발 아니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불독 스킨. 오우 존나 잘 맞는데? 어 뭐야? One tap 나오겠지. 난 something식으로 wide. 아니 잠시만 이거 누가 막 깔았어 이거! 일 레벨! 소리가 안 나! 아 합이 씨. <laughs> 아니 이거 누가 이래놨냐고!
Hey, can you boost me guys?
여기야.
뭐? 아씨.
오겠지 A. four, five, five, five. 아니 지랄하세요 진짜로 예? 오퍼레이터로 kill 좀 냅시다. 오퍼레이터로. 오퍼레이터를 쓰면 kill을 좀 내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아, 오늘은 진짜 왜 이렇게 온화하지 모드가? 아 오늘 좀 이상하네. Don't die. One lamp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키를 신고 멀어지는 Rush belong belong rush guys.
처치 완료.
Wait my wait my ulti wait my ulti wait my oh.
그래, 바로 이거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나는 그냥 죽이는 스타일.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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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절약왕 공격팀 승리.
아 근데 구칠이 저 새끼 진짜 던진다니까.
던진 게 아니라 자신감 있게 peeking을 한 거야. 아니 근데 누가 이거 바꿔놨냐고. 이거 일 레벨로 바꿔놨어. 바꿔놔도 씨.
뭐, 뭐를?
스킨!
야, 아까, 아까 알디엑스 그 씨, 소리 <laughs> 족 같은 거 너 거냐?
그니까.
Nice.
뭐야 이거?
One C D, one C D, one C D.
저 I can let nice.
Stay in there.
공포를 맞이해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림자 소환. 어디 도망쳐봐라.
Nice one, one. I don't see the omen.
Three, three, two, one. 와 이거 개꿀이네. 이거 젠지에서 쓰는 거 보고 이거 바로 따라 썼는데.
돈이 필요해.
Two more, two more. Hey, two more, two more, two more. Yeah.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ake the bomb and come.
Uh, one stair, one stair, one C, one stair, one C.
Can you plant? Can you plant? Plant, please, plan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Good job. 이거야 형님.
총발견.
무결점 플레이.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어디 도망쳐봐라.
스파이크가 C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오멘 오멘.
좋아, 갈 수 있어.
Wow, man, so smart, bro. They're going to you, wing. Not coming in, right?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약왕 수비팀 승리.
다음에 하나 들고 와야겠네. 카운트다운 시작. 자, 전투 결과
드디어.
Sometimes I'm trapped inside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do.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